안녕하세요. 남군산교회 이신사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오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묵상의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성전 봉헌사를 마친 후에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를 드립니다. 그의 기도에는 다음과 같은 특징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초월하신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이 성전에 거하시리이까? 질문을 하고 그는 대답을 합니다. 솔로몬의 대답은 아니요인 동시에 예였습니다. 하늘과 땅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오리까? 라고 대답하며 아니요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거하고 계심을 확신하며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초월성과 내재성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초월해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동시에 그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을 가지고 동시에 아버지를 향한 친밀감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솔로몬의 기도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을 해 주신다는 신앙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선결 조건이 있는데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올 때 그 죄사함을 근거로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죄는 우리의 기도를 막습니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반대로 회개는 모든 기도 응답의 조건이 됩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죄를 사해 주시고 선을 베풀어 주십니다. 땅에 비를 내려주시고 기근과 온역과 재앙과 질병에서 구원해 주시고 전쟁에서 패하여 사로잡혀간 자들도 돌아오게 해 주십니다. 회개는 회복의 시작입니다. 지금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진정으로 회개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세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한국교회에 회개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두 번째로는 우리 가정이 날마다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로는 나의 모든 죄악된 습관을 끊어버리고 회개하며 주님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결인 여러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특별히 회개하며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부어 주십니다. 오늘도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원합니다.